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무엇과 같을까? 그것을 무엇에 비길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져다가 자기 정원에 심었다. 그랬더니 자라서 나무가 되어 하늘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그것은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밀가루 서말 속에 집어넣었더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음, 뭐냐, 나락은 다 배셨습니까? 네. 나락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 어머니가 추수를 하셨다고 새쌀을 가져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만 붙어 있지만 하여튼 또 그걸 보니까 야, 이제 또 추수철도 이제 다 또 마무리되는구나 이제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날도 이제 완연히 이제 겨울로 향하는 또 그 시기이고 이제 시월도 이제 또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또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느님 나라에 관한 비유를 예수님께서 쭉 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하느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비유할 수 있을까라고 하시면서 겨자씨와 누룩에 하느님 나라를 비유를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겨자씨와 누룩의 공통점은 첫 번째는 죽은 것 같다라는 것이죠. 씨앗이라고 하는 것은 딱딱하고 죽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누룩도 그냥 죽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 두 번째는 죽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안에 우리가 알아보지, 알아보지 못하는 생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금세 다시 살아나서 자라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하느님 나라를 겨자씨와 누룩에 비유하셨지만 그 모습을 여실히 보여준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정말 작고 죽은 것처럼 보였던 인류 역사에서 예수님이라는 그 한 분은 수백억 인류 중에서 그냥 작은 겨자씨 같고 누룩과 같은 아주 작은 분이었지만 그분이 점점 부풀어 올라서 지금과 같은 하느님의 나라를 눈에 보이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봐도 결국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비유 말씀을 여실히 또 보여준 분이 또 예수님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겨자씨와 누룩, 이것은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즉 하느님 나라가 도대체 어디 있느냐, 죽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느님 나라는 그렇게 쑥쑥 자라고 부풀어 오르게 될 것이다. 결국 겨자씨의 모습은 하느님의 나라가 성장하는 외적인 모습이라고 한다면 누룩의 모습은 그 안에서 자라나는 내적인 모습을 또한 우리들에게 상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도 예수님 말씀이 좀 파격적인 이유는 우리들은 잘 느끼지 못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겨자하고 누룩을 거룩한 하느님 나라에 비유하는 것은 좀 충격적이죠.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겨자와 누룩은 어떻게 보면 부정한 것이에요. 겨자라고 하는 것은 먹을 수도 없는 채소이고 뭐 땅을 차지해서 금세 번식해서 땅을 금세 이렇게 더 뒤덮지만 결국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식물이고, 그래서 먹을 수 없는 채소, 그래서 부질없는 것, 그래서 부정하다고 봤고, 누룩 역시도 그렇죠. 누룩도 썩은 것처럼 보이고 부패한 것처럼 보여서 부정한 것. 그래서 이스라엘 여러분들이 이제 출애굽기를 보더라도 이스라엘을 탈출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칠 일 동안 지켰던 것이 무교절이라고 있어요. 무교절은 뭐냐면 누룩 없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빵을 누룩 없이 익혀서 먹는 그 시기를 무교절이라고 하죠. 출애굽기에서 하느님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느냐면 너희 집안에서 이집트에서 가져온 묵은 누룩을 다 치워버려라. 너희들이 그것을 제대로 버리지 않으면 언제 그것이 다시 들어와서 너희들을 다시 부풀게 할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묵은 누룩을 다 치워버려라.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교절이 되면 집안을 샅샅이 뒤져가지고 누룩이란 누룩은 싹 버려버리는 그런 전통을 아직도 가지고 있죠. 거기에서 보는 것처럼 그런 전통에 의해서 누룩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부정한 것으로 봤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거룩한 하느님의 나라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럽고 무의미하고 또 부정하다고 보는 누룩과 겨자씨에다가 비유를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비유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굳이 그 거룩한 하느님의 나라를 겨자씨와 누룩에 비유를 하셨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하느님의 나라는 작고 보잘것없지만, 하지만 그것은 겨자씨나 누룩처럼 크게 성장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첫 번째로도 상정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그 비유에다가 담고 싶으셨던 뜻은 그것은 뭐냐면, 하느님의 나라는 의인들에 의해서 건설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너희들이 더럽고 부정하다고 보는 죄인들을 통해서 하느님의 나라가 성장하고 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또 그 말은 충격적이죠. 하느님의 나라는 거룩하고 깨끗하고 성인들을 통해서 하느님의 나라가 성장할 것 같은데, 어, 어떻게 그렇게 더러운 죄인들을 통해서 하느님의 나라가 성장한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잖아요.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너희들보다 세리와 창녀가 먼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것처럼, 사실 우리가 이제 곰곰이 따져보면 여기에서 누룩과 겨자씨에 비유되는 죄인이라고 칭해지는 사람들, 그리고 의인이라고 칭해지는 사람은 하느님 눈에서 봤을 때 의인과 죄인이 아니죠. 자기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서는 하느님의 나라가 발전할 수가, 성장할 수가 없다. 그런데 오히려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고 느끼는 사람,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느님의 나라가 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 회개할 수 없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어보면 자기 자신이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회개할 게 없죠. 그렇죠? 안 그래요? 자기 자신이 의인이고 자기 자신이 잘 살고 있어요. 자기 자신이 신앙생활도 너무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회개할 게 아무것도 없죠. 그것은 바리사이들이 보여줬던 모습이었고, 하지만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가슴을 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에게서 하느님의 나라가 오히려 성장하고 있다. 너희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누룩이나 겨자씨처럼 작고 보잘것없고 죽은 것처럼 보이고 더럽다고 이야기하는 세리와 창녀들에게서 오히려 하느님의 나라가 시작되고 있는 것처럼 그것은 여전히 우리들에게도 적용되는 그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기 스스로 의롭다, 자기 스스로 회개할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서 하느님의 나라는 결코 자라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바오로 사도도 이야기하셨잖아요. 죄가 많은 곳에 은총도 많다. 그러니까 죄를 일부러 지으라는 뜻은 아니에요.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사람에게 하느님의 은총이 더 많이 내려온다라고 하는 것도 결국 겨자씨와 누룩에 비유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자기 자신이 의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서 하느님의 나라가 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우리들은 좀 곰곰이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시국에는 좀 맞지 않지만 제가 본당에 있으면 수시로 이제 많이 듣는 이야기가 그런 것들이에요. 주일, 지금은 뭐 이제 <laughs> 해당이 안 되는 이야기지만 주일미사를 빠지고도 영성체를 하러 나오셔. 그래서 아니 주일미사 빠지고 제가 뻔히 아는데 어떻게 영성체를 하러 나오십니까? 그러면 정말 많은 신자분들이 그래요. 제가 주일미사를 빠지긴 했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는 것 같다고 자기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를 용서를 해버린 거죠. 그래서 영성체를 하러 나오는 모습을 많이 보기도 하고, 어쩔 때는 또, 어, 세례받고 평생 고해성사를 안 보시는 신자분도 봤어요. 왜 세례, 아니, 고해성사를 안 보세요? 라고 여쭤보니까 그렇게 성사 볼 만한 죄를 지은 적이 없대. 그런 신자분들도 참 많아요. 그런 분들에게서 하느님 나라가 과연 성장할 수 있겠느냐를 생각을 해보면 결코 숨이 막혀서 성장하지 못할 것이다. 오늘 예수님께서 굳이 하느님의 나라를 다른 근사한 것이 아니라 겨자씨와 누룩에다 비유하신 이유가 뭘까? 그래서 내 자신을 곰곰이 봤을 때 내 자신이 정말로 하느님 앞에 보기에 작고 초라하고 그리고 정말로 어떻게 보면 부정한 사람이요, 죄인이요라고 자기 스스로 가슴을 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서 하느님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자라고 있다. 하지만 가슴을 칠 줄 모르고 자기 자신이 정말로 깨끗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서는 하느님의 나라가 결코 자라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에서 정말 어떻게 보면 하느님 앞에서 내가 정말로 의로운 사람인가, 아니면 정말 하느님 앞에 한없이 초라하고 부정한 사람인가에 대한, 죄인인가에 대한 인식은 항상 우리들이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새겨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오늘 복음에서 하느님의 나라를 겨자씨와 누룩에 비유하셨던 예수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 그 뜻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서 나는 하느님 앞에서 과연 누룩과 겨자씨와 같은 그런 존재인가, 아니면 뭘까요? 겨자씨와 누룩에 반대되는 게 뭐가 있을까? 뭐 하여튼 좋은 거, 그럴듯한 거, <laughs> 뭐가 됐든 갑자기 생각나는 게 없는데 그런 존재라고 오히려 교만에 빠져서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곰곰이 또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